자, 이번 시간에는 상성 관련된 거를 좀 얘기를 해봅시다. 인자 상성은 부모 2명하고 조부 4명의 모두의 영향을 받습니다. 이걸 이제 조부라고 하고 여기를 이제 부모라고 해요. 요 이제 상성치가 높을수록 인자 계승의 확률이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인 인자 상성치가 있어요. 기본적인 인자 상성치. 뭐 내가 이제 육성할 말딸을 정해놓고 얘랑 얘랑 기본 상성이 어떻게 되고 얘랑 얘랑 기본 상성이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서 인자 계승의 확률도 올라가요. 야, 어떤 느낌이냐면은 예시로 이제 디지털을 갖다 놨어요. 요 기본 상성치는 좀 어렵다라고 해야 되나, 외우기 힘들다라고 해야 되나, 너무 많아요. 지금 뭐 1섭 기준으로 지금까지 실장된 말딸이 106명이더라고. 106명. 지금 이 영상 기준으로 106명의 모든 상성을 다 머릿속에 외울 수는 없어요. 너무 많아가지고. 자, 진짜 너무 많아. 얘하고 상성이 좋은지 나쁜지 106명이 다 달라. 그거를 다 외울 수는 없어요. 근데 이게 이제 정해진 공식은 없지만 보통 이제 좀 현실 연관성이 조금 높거나 아니면 뭐 이제 특화 마장 각질이 겹치는 경우에 조금 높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마일 특화형 말딸이다라고 하면은 똑같이 마일 특화형 말딸하고 조금 이제 상성이 좋은 그런 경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런 걸로 이제 그냥 간단하게 좀 생각을 하시고, 혹은 게임토라 혹은 U-Tools 같은, 요것도 이제 U-Tools 화면이거든요. 거기 가가지고 인자 상성 같은 거 한번 쫙 보시면은 조금 편하실 겁니다. 그런 거 이제 여러분들이 게임하면서 참고를 하시면은 참 좋아서 사이트 링크도 밑에다가 남겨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 동일 캐릭이 조부 혹은 이제 부모의 중복이 되면은 상성치가 깎여요. 만약에 이제 내가 디지털 육성을 할 거야. 근데 조부에 디지털이 있다? 기본 상성이 빵이 됩니다. 그 디지털하고는 상성이 빵이 돼. 그래서 요것도 되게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상성이 좋은 캐릭터도 있는데 그냥 나쁜 애가 있어. 그냥. <laughs> 그냥 나쁜 애가 있어요. 우라라는 그냥 다 구려. <laughs> 뭐 사이가 안 좋은 건지 아싸인 건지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인싸말은 막 진짜 다 좋은 애가 있고, 역으로 우라라같이 진짜 다 구린 애가 있고, 그런 캐릭이 있어서 여러분들이 조금은 외우거나 아니면 사이트 같은 거를 참조하시는 게 편하다. 그러니까 보면은 우라라도 얘도 더트말이고 마일 뛰고 그런데 디지털하고 상성이 졸라 구려. 그냥 구려. 그런 게 있다. 알고 계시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기본 상성 말고 지원 레이스 승리가 겹치게 되면은 추가 보너스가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이제 처음에 보여드렸던 요 기본 상성 말고 이거 플러스 해서 레이스를 얼만큼 많이 겹쳤느냐, 여기에 따라 가지고 이 보너스가 적용이 돼서 가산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 기본 상성치에다가 요 지원 레이스를 얼만큼 겹치게 해놨냐, 그 가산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합산 점수가 나오게 됩니다. 상성치는.
자, 요 레이스 보너스는 어떻게 계산이 되냐라고 하면은 G1 레이스 하나 겹칠 때마다 3점씩 더 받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 3점, 여기 3점, 여기 3점, 여기 3점, 여기 3점 요렇게 받아가지고 합산 15점을 추가로 받게 된다. 그리고 만약에 요거 이제 예시예요. 사츠키상하고 더비 이렇게 양쪽 다 사츠키하고 더비를 이겼다 라고 하면은 조부도 똑같이 사츠키 더비 다 이겼다 하면은 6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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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양쪽에서 6점, 6점, 6점 해가지고 총 30점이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기본 상성치 플러스 30점을 추가로 먹게 된다. 여기서 이제 만약에 사츠키, 더비 이렇게 겹쳐 있었는데 한쪽 부모가 사츠키를 못 이겼다, 사츠키가 없다 그러면은 이 양쪽 합산해서 원래 6점 들어가던 게 3점으로 바뀌게 되고, 이쪽 계통은 어차피 사츠키 더비가 겹쳐 있으니까 요거는 그대로 들어가게 돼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사츠키가 없으니까 여기도 사츠키가 적용이 안 되겠죠. 그래서 3점, 3점 해가지고 총 9점이 손실이 나게 됩니다. 그래서 부모 양쪽 다 똑같은 거를 이기는 게 중요해요. 웬만하면 그래가지고 양쪽 부모 그리고 조부까지 같은 레이스를 이겨주는 게 좋습니다. 물론 뭐 이제 더 이기는 게 있으면 좋고, 뭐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뭐 이제 손실이라고 생각하면 손실일 수 있겠지만은 그래도 웬만한 지원은 좀 많이 이겨주는 게 좋다. 간단 요약! 부모 그리고 조부가 같은 지원 레이스를 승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승리해야 돼요. 나가기만 하면 안 됩니다. 이겨야 보너스를 받아요. 그리고 G2, G3, EX 레이스는 관여하지 않습니다. 상성에. 혹시 옛날에 이제 접었다가 복귀하신 분들은 뭐야 옛날에는 G2, G3도 적용되지 않았어요? 라고 하는데 옛날에 한번 패치가 됐습니다. 2주년 때 패치가 됐죠. G1 레이스만 영향을 받기 때문에 G2, G3는 이제 나가봤자 영향이 없다. 그리고 EX 레이스도 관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 URA 파이널즈, 그랜마에 있던 뭐 이제 WBC 이런 것도 이제 관여하지 않아요. 그래서 잔디, 더트, 단거리, 마일, 중거리, 장거리 관계없이 그냥 G1 레이스만 해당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인자작을 하는 육성과 고점작을 하는 육성이 별개라고 하는 게 결국에 이 상성치 때문이에요. 상성치. 고점작으로 했던 그 캐릭터를 인자로서 다시 재활용을 못하는 게 이 상성치가 낮게 돼. 낮을 수밖에 없어. 왜냐? G1 레이스를 적게 뛰니까. 고점작을 할 때는 레이스를 그렇게 많이 안 뛰죠. 근데 이제 인자작을 하게 되면 레이스를 겁나게 많이 뛰죠. 아까 요렇게 보신 것처럼 만약에 G1 승수가 한 20승 정도가 겹치게 된다, 조부 부모가. 그러면은 이 기본 배율에서 3.8배, 거의 4배에 가까운 수치죠. 그러니까 4배에 가까운 수치로 이 인자 확률이 올라간다. 계승받을 확률이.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번에 뭐 장거리 챔미를 준비를 하고 있어. 부모 양쪽 다 이제 장거리 인자를 넣었어. 삼성 삼성을 넣었으면은 이 기본 확률이 부모로만 40%입니다. 부모로만. 엄청 높죠? 그래서 인자작과 고점작은 별개라고 하는 게 이거예요. 인자작 따로 하고 고점작 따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 중요한 것 중에 하나, 클래식 그리고 시니어 중복 출주 가능한 레이스는 한 번만 적용이 돼요. 그러니까 두 번 이긴다고 해가지고 상성의 가산점을 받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예시로 뭐 야스다 그리고 타카라즈카 기념 클래식 시니어 두 번 다 나갔다고 해가지고 상성 점수가 6점이 플러스 되는 게 아니라 그냥 3점만 올라가게 되는 겁니다. 대신에 이거를 이제 두 번 나가게 되면은 그거에 대해서 장점은 있겠죠. 앞서 설명드렸던 요 레이스 백인자 관련해가지고는 조금 더 가산점은 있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로테이션이 어떤 게 있냐, 이제 인자작을 하시는 방법 자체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냥 G1 레이스 보이는 거 그냥 다 뛰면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laughs> 인자작 사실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냥 눈에 보이는 G1 레이스 그냥 한 번씩 다 나간다. 다 나가서 다 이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가장 기본적인 로테이션인데 여기서 약간 예외 상황. 여기 이제 단거리 이런 거. 단거리 같은 경우에는 뭐 뛰는 애도 있고 안 뛰는 애도 있고 뭐 뛰어봐야 별 도움이 안 될 때도 있고 그래가지고 요거는 약간 예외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냥 적성 받는 거리 그냥 다 나가면 된다. 뭐 적성이 안 맞더라도 인자작을 할 때는 마일이나 아니면 장거리 이런 게 이제 C가 되도록 해가지고 웬만하면은 마일, 중거리, 장거리는 다 뛰는 게 좋다. 얘 뭐야, 얘 마일이 2라 가지고 마일을 못 뛰는데요? 그런 거 없어. 어림도 없어. 인자작 할 거면은 마일을 한 C 정도로 이제 인자를 가져가가지고 적성 개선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마중작을 다 뛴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게 이제 인자작을 하는 거예요. 그게 인자작을 하기 위해서 조부, 고조부를 만드는 이유고. 자, 일단은 요렇게 로테이션을 짜가지고 뛰게 되면은 요렇게 이제 그냥 잔디 레이스만 뛰게 된다라고 하면 이게 16승인데 사실 뭐 16승만 겹쳐도 그렇게까지 상성에 불리하고 그러지는 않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보다 이제 좀 더 나는 더 높은 확률, 더 높은 적성, 그걸 이제 원하시는 분들, 자, 더트작이 있습니다. 자, 진짜 찐 마락기용 더트작 로테이션은 더트까지 더 뛰는 거예요. 제가 이제 뭐 조부 고조부 해가지고 뭐 마일하고 중거리 장거리 상성 개선해가지고 요것들도 다 뛰는 거다라고 했죠. 근데 여기서 이제 더 나아가서 더트 인자도 조금 더 섞어서 더트를 한 D나 C 정도를 만들고 더트 레이스도 나가가지고 더트작도 하는 그런 로테이션 방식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어려울 거 없어요. 사실은 그냥 아까 보여줬던 이 로테이션에서 더트도 다 나가시면 돼요. 그냥 더트도 추가해서 더 다 나가면 돼요. 물론 이 더트를 다 나가실 필요는 없긴 해요. 좀 너무 레이스를 많이 나가게 되면은 스탯이 너무 낮게 나오는 그런 경우가 조금 있어가지고 모든 더트 경기까지 다 나갈 필요는 없는데 좀 중요한 더트 경기 같은 건 좀 몇 개 있습니다. 이런 이제 페브러리 스테이크스 이런 거, 혹은 제왕상 아니면은 남부배 아니면 도쿄대상전, 챔피언스컵 요런 거 이제 좀 그나마 이제 좀 나갈 만한 것들, 그러니까 내가 나가도 못 이기겠다 싶은 것들 회피하셔도 되고, 아 이거 나갈 바에 그냥 스탯 올리고 내가 이제 인자 남길 확률 같은 거, 시간 같은 거를 조금 절약을 하시겠다라고 하시면은 모든 더트를 나가는 게 아니라 좀 중요한 더트만 몇 개 나가겠다, 그걸로도 충분히 상성 개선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뭐 몇 경기 조금만 더 이제 골라 잡아서 나가는 그런 방식도 있습니다. 사실 너무 이제 딥하게 인자작을 하실 거 아니라고 하면은 그 정도만 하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아, 인자작을 이제 뭐 어떻게 하는지는 알았으니까 그래서 좋은 인자가 뭔데, 어떤 인자를 내가 이제 갖고 있으면 돼 라고 이제 했을 때 요런 게 이제 좀 좋은 인자예요. 이런 거를 막 그냥 가시는 분들도 있어. 잘 모르고 이제 멋모르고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자칫 안 좋은 인자로 보일 수 있지만은 백인자의 숫자가 많고 티어 스킬을 많이 보유하고 있어요. 보시면 뭐 스피드 히터도 있고 마일 직선 갖고 있고 앞장서기, 포지션 센스 뭐 요런 이제 티어 스킬들을 많이 갖고 있어가지고 특히나 이 레이스의 진수체 그리고 진수역, 요거는 이제 저기를 URA를 가가지고 따로 인자작을 하거나 아니면은 부모, 조부 인자로 받아와야 쓸 수 있는 그런 스킬인데 이거 굉장히 티어 스킬이고 좋은 스킬이거든요. 이 얻기 힘들면서도 좋은 스킬을 보유하고 있어. 심지어 삼성으로. 그래서 이런 인자는 굉장히 좋은 인자고, 청인자가 손해를 보더라도 그냥 이 백인자만 봐도 좋은 인자다. 더트 삼성으로 고조부 혹은 이제 조부, 부모로 이어지는 베이스 인자로서의 가치가 굉장히 높은 인자. 심지어 이제 한섭에도 나왔죠. 타키온 인자 연구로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조부로 그냥 바로 써도 되고 부모로도 써도 되고 정말 쓸 곳이 많은 그런 인자가 될 수 있다. 타키온 인자 연구로 해가지고 지능 삼성 만들고 바르카롤 이 녹인자까지 삼성을 만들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 인자의 가치는 굉장히 높게 됩니다. 정말. 그리고 예시 두 번째, 마찬가지로 이제 백인자의 숫자가 많고 도주의 핵심 스킬이 다 달려있어요. 포지션 센스, 위험 회피, 아오지, 요 3종 세트 일명 이제 삼신기라고 불리죠. 이거를 다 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세이훈 같은 경우에는 진짜 도주 필수 부모 인자라 가지고 굉장히 가치가 높고, 마일이 일단 이성이라 가지고 뭐 이대로 부모로 사용하기 약간 좀 그렇다 그러면은 타키온 인자 연구로 삼성으로 만들어주면 베스트. 여기 이제 앵글링까지 뭐 이제 삼성까지 만들어주면 더 베스트긴 할 텐데, 아무튼간에 그 외에 이제 도주 스킬도 많고 마일 스킬도 통일이 돼 있다는 점, 요것도 이제 플러스 요소예요. 그러니까 요것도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어떤 육성을 하면은 그 육성 말이 뛰는 거리 그리고 뛰는 각질이 있을 거죠. 거기에 통일되어 있는 인자가 좋은 인자다. 그러니까 얘는 이제 도주에 특화된 인자고 인자에 달려있는 스킬도 다 이제 마일 그리고 도주 스킬로 다 이제 통일이 돼 있죠. 그래서 이 인자의 가치는 굉장히 높다.
막 필요 없는 잡다한 스킬들 막 그냥 진짜 백화점처럼 달려있는 인자는 뭔가 백인자 길이는 길어 보이는데 의외로 좀 속빈 강정일 수도 있다. 그것도 조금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로테이션 어떻게 짜고 어떻게 인자작을 해야 되는지 요거까지 이제 설명을 드렸거든요. 자, 이제 <laughs> 3부에서는 그랜마 그리고 이제 라크 어디서 인자작을 하는 게 좋은가, 여러분들 아마 제일 궁금하신 게 이걸 거예요. 요거를 이제 다음 시간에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